최근 한 통의 편지가 LG전자 앞으로 도착했습니다. TV 보는 것을 너무나도 좋아하는 초등학교 오 학년 기채영 학생이 보낸 이 편지에는 TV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 때문에 눈이 나빠지진 않을까 걱정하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런데 블루라이트가 도대체 뭐길래 기채영 학생이 이렇게 걱정을 하는 걸까요? 삼백팔십에서 칠백팔십 나노미터의 가시광선 중 삼백팔십에서 오백 나노미터 사이에 존재하는 파란색 계열의 빛을 블루라이트라고 하는데요. 이 블루라이트는 가시광선 중에서 파장이 짧고 에너지가 가장 강한 것이 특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가시광선과는 다르게 수정체에서 흡수되지 않고 망막까지 도달해 자극을 줍니다. 그래서 실제로 TV, 컴퓨터, 스마트폰 등을 장시간 보게 되면 눈 건강에 좋지 않다고 하는데요. 전문가의 의견을 한번 들어볼까요?
블루라이트가 짧은 파장의 빛이 빛을 많이 그 산란시킵니다. 그래서 어 우리 눈이 쉽게 피로를 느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력이 떨어질 수가 있죠. 장기간에 그 누적이 되었을 때 망막세포를 손상시키고 황반변성을 일으키는 등 안질환도 이제 유발시키는 것으로 많이 입증이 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블루라이트는 숙면을 유발하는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분비를 억제하는데요. 그래서 블루라이트에 오래 노출되면 수면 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티비를 좋아하는 기채영 학생은 이제 눈 건강을 위해 티비를 보면 안 되는 걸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에겐 올레드가 있으니까요. 여러분, TV 얘기할 때 OLED TV, LCD TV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올레드가 엘씨디에 비해 훨씬 더 적은 양의 블루라이트를 방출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We can see L C D emits three point four nine times, uh, more blue light.
일단 디스플레이에서 방출되는 블루라이트의 양은 휘도, 즉 화면의 밝기와 비례하는데요. 그러니까 휘도가 높을수록 블루라이트가 더 많이 방출되는 겁니다. 그런데 유에이치디 얼라이언스에서 평가한 데이터에 따르면 올레드가 오백사십 니트의 휘도일 때 엘씨디의 천 니트 휘도 정도의 밝기를 보여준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올레드가 더 낮은 휘도를 가지고 더 높은 휘도의 엘씨디와 비슷한 밝기로 보인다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이걸 알아보려면 일단 엘씨디와 올레드의 차이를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일단 엘씨디는 백라이트, 컬러 필터, 편광판 등 다양한 레이어들로 복잡하게 구성되어 있는 디스플레이인데요. 백라이트에서 빛을 발산해 액정으로 그 양을 조절하고 그 빛이 컬러 필터와 편광판 같은 여러 장의 광학 시트를 통과하여 화면을 구현하는 비자발광 방식입니다. 반면 올레드는 스스로 빛을 내는 단 한 장의 얇은 패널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패널의 픽셀 하나하나가 화면을 구현하는 자발광 방식의 디스플레이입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것이 바로 블랙. 블랙은 다른 컬러의 디테일을 완벽하게 표현하고 깊이를 더해줘 디스플레이의 화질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컬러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정확하지 않은 블랙보다 정확한 블랙 위에서 다양한 컬러들이 더 선명하게 보이시죠? 그런데 엘씨디는 아무리 액정으로 빛의 양을 줄인다고 해도 그 뒤에 백라이트는 계속 켜져 있기 때문에 뿌연 상태의 블랙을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 올레드는 스스로 빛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완전히 불을 꺼버림으로써 왜곡 없이 완벽한 블랙 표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올레드가 엘씨디보다 현저히 높은 색 대비도를 가져 더 정확한 색을 표현할 수 있고 사람의 눈은 이를 더욱 선명한 화질로 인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말씀드리자면 이처럼 올레드가 엘씨디보다 더 선명하고 높은 명암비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올레드가 엘씨디보다 상대적으로 더 낮은 휘도에서도 비슷한 밝기로 느껴지는 것입니다. 아까 블루라이트의 방출량은 휘도와 비례한다고 말씀드렸죠? 즉, 같은 밝기의 디스플레이를 본다고 하더라도 올레드의 블루라이트 방출량이 엘씨디보다 훨씬 더 적다는 거죠. 자, 그럼 한번 블루라이트 특수안경을 통해 올레드와 엘씨디에서 방출되는 블루라이트 양을 비교해 볼까요? 지금 블루라이트 특수안경을 통해 보시면 오른쪽 LCD 화면의 푸른빛이 더 밝게 느껴지시죠? 이게 다 블루라이트가 더 많이 방출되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실제로 LG 올레드는 미국 안전인증기관 유엘에서 청색광 저감 디스플레이를, 독일 시험인증기관 티유브이 라인란드에서 눈이 편한 디스플레이 인증을 받았습니다. 또한 올레드의 블루라이트 방출량은 국제전기기술위원회 아이이씨가 무해하다고 정한 블루라이트 기준치보다 오십 퍼센트나 낮은 수준으로 측정됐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올레드와 블루라이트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제 올레드와 함께라면 조금 더 안심하고 티비를 볼 수 있겠네요.
LG 올레드는 어, 이미 어, 현존 최고의 어, 화질을 보유한 디스플레이고 어, 또한 어, 눈건강 측면에서도 다른 디스플레이 대비 상당히 장점이 있는 디스플레이입니다. 어, 이렇듯이 저희가 어, 늘 고객 가치 측면에서 고객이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어, 지속적으로 탐구를 하고 그것을 통해서 어, 올레드의 value up을 계속 어, 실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